아주 작은 씨앗. 가을입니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요. 꽃 씨앗들이 하늘 높이 날아서 저 멀리 들판으로 날아가요. 그 중에는 아주 작은 씨앗도 있습니다. 아주 작은 씨앗은 다른 씨앗들을 잘 따라갈 수 있을까요? 모두 어디로 가게 될까요? 씨앗 하나가 다른 씨앗보다 높이 날아요. 높이 높이 올라가요. 높이 너무 높이 날아오른 씨앗은 뜨거운 햇살에 타버렸어요. 아주 작은 씨앗은 다른 씨앗들과 함께 계속 날아갑니다. 또 다른 씨앗 하나가 높은 얼음산 위에 내립니다. 꽁꽁 얼어붙은 땅에서 씨앗은 자랄 수 없어요. 나머지 씨앗들은 계속 날아갑니다. 아주 작은 씨앗은 다른 씨앗들처럼 빠르게 날지 못해요. 이제 씨앗들은 바다를 건넙니다. 씨앗 하나가 바다에 떨어집니다. 나머지 씨앗들은 바람을 타고 계속 날아가지요. 아주 작은 씨앗은 다른 씨앗들처럼 높이 날지 못합니다. 어떤 씨앗은 사막에 떨어집니다. 사막은 뜨겁고 메말라서 씨앗이 자랄 수 없어요. 이제 아주 작은 씨앗은 아주 낮게 날아요. 다른 씨앗들과 함께 날아갈 수 있도록 바람이 밀어줍니다. 마침내 바람이 멈추고 씨앗들은 살며시 내려앉았습니다. 새 한 마리가 다가와 씨앗 하나를 먹어요. 모두 아주 작은 씨앗은 새가 못 먹어요. 아주 작아서 안 보이거든요. 겨울입니다. 씨앗들은 오랜 여행을 마치고 땅에 내려앉았어요. 이제 땅속 깊은 데서 잠에 빠져들 참입니다. 높은 눈이 내려 포근한 담요처럼 씨앗들을 덮어줘요. 배고픈 쥐가 날름 점심으로 씨앗을 하나를 먹어요. 아주 작은 씨앗을 잠자고 코 누워 있어 쥐한테는 안 보였지요. 봄입니다. 몇 달이 지나 눈이 녹았어요. 정말 봄이에요. 새들이 날고 햇살이 반짝여요. 비가 내립니다. 씨앗들이 도톰하게 부풀면서 조금씩 벌어져요. 이젠 씨앗이 아니고 잎이 난 풀이에요. 풀들을 먼저 땅속으로 뿌리를 내립니다. 작은 줄기와 잎은 해와 하늘을 향해 자라기 시작하지요. 어떤 것은 이 작고 새로운 잎줄기들보다 훨씬 빠르게 달립니다. 아주 작고 통통한 풀입니다. 그 풀은 작고 새로운 풀한테서 자기에게 필요한 햇살과 비를 가로챕니다. 그래서 작은 풀은 죽고 말아요. 아주 작은 씨앗은 아직 자랄 엄두도 못 냈어요.
너무 늦을 수도 있어요. 서둘러야 해요. 마침내 아주 작은 씨앗도 잎줄기를 뻗습니다. 따뜻한 날씨가 아이들은 바깥으로 불러냅니다. 아이도 춥고 햇살과 봄을 기다려줘 왔지요. 달리기 하던 아이 하나가 풀들을 못 봤어요. 아, 이런! 아이 발에 풀 하나가 밟혀요. 이제 풀은 더 자라지 못합니다. 아주 작은 씨앗에 자란 아주 작은 잎줄기는 제법 빠르게 자랍니다. 하지만 이 풀들이 훨씬 빠르게 자라요. 아주 작은 잎줄기가 이파리 석 정 장을 내기도 전에 이웃은 일곱 개 내어요. 그뿐이 아니에요. 꽃봉오리 좀 봐요. 심지어 이제 꽃이 피어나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먼저 발걸음 소리가 났어요. 뒤이어 다람쥐 하나가 비치더니 쑥 손이 나와서 꽃을 꺾어요. 손이 소년이 친구에게 주려고 꽃을 꺾은 거예요. 여름입니다. 이제 아주 작은 씨앗에서 자란 아주 작은 잎줄기 혼자뿐입니다. 아주 작은 잎줄기는 계속 자라고 또 자라요. 멈추지 않습니다. 햇살이 비치고 빗줄이 잎줄기를 촉촉이 적신 때문에 이파리가 많이 나와요. 그렇게 또 자라고 자라요. 사람들보다 키가 커요. 나무들보다 높다랗게 자라고 집보다 높이 자랍니다. 마침내 잎줄기가 꽃을 피워나요. 이 꽃을 보러 멀리서도 가까운 곳에서도 사람들이 와요. 모두들 이런 꽃을 처음 봅니다. 아주 커다란 꽃이에요. 여름 내내 새와 별과 나비들이 아주 작은 씨앗이 피어난 커다란 꽃을 찾아옵니다. 모두 크고 아름다운 꽃은 처음이에요. 다시 가을입니다. 낙엽은 점점 짧아지고 밤은 점점 서늘해져요. 바람이 커다란 꽃 너머로 노란 잎, 빨간 잎을 날려요. 커다란 꽃잎 몇 장이 다른 이파리들과 함께 다른 나무 위를 따라 떨어져요. 바람이 더욱 세차게 불어요. 커다란 꽃은 이제 꽃잎이 다 떨어졌고 바람이 부는 대로 줄기가 휘쳐 휘어집니다. 하지만 바람은 세차게 꽃을 흔들어요. 바람이 한 번 더 꽃을 흔들자 꼬투리가 열립니다. 수많은 작은, 아주 작은 씨앗들이 바람을 타고 날아갑니다. 멀리 빠르게 날아갑니다. 끝, 끝. <laughs>
얘네들한테만 아껴서 산 거야. 막 부모 어머니 아버지 좋아하시지. 근데 얘네들 진짜 불쌍한 거야. 특히 연우가. 걔들 안 한다니까. 전화만 끊고 다니면 연우.